슈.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제가 이제 약간 독감 초기 증상이 있어서 사촌 오빠랑 병원에 다녀오는 길에 오빠가 뭐가 먹고 싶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소소하게 치즈볼이 먹고 싶어 라고 했는데 벨이 울리고 무언가가 왔는데 요만큼이 왔어요. <laughs> 절대로 다 먹을 수 있는 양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뿌링클 파티하러 가시죠. 이건 그냥 강제 뿌링클 파티예요. Let's go! 짠! 장난 아니죠? 저도 약간 먹기 전에 설렙니다. 제가 페이스북 보다가 뿌링뿌링 파티라는 동영상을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따라해봤어요. 일단 먼저 보시고 가시죠. 네, 그랬던 겁니다. 설탕 묻힌 치즈볼. 짜잔. 와, 설탕 묻힌 게 더 맛있어요. 요거는 별도로 추가 주문한 겁니다. 너무 작게 주문했나봐요. 제가 일일이 이렇게 꼬챙이에 꽂았어요. 완전 맛있어. 요거를 다이소에 가면은 이런 꼬챙이 팔거든요. 꼬챙이 사오셔가지고 콜팝 이렇게 꽂아서 플레이팅 해놓으면은 연말 파티에 최고예요. 간단하죠? 파티 음식 어렵지 않아요. 콜라 큰 거 주셨어요.
바로 먹지는 못해요. 이건 설탕 안 묻힌 치즈볼. 쫄깃쫄깃한 찹쌀이 말해서 뭐합니까? 너무 조금 따랐나봐요. 뿌링 치즈 스틱. 이상하게 뿌링클 사이드 메뉴는 먹으면은 먹을수록 맛있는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주워 먹으면 되죠 뭐. <laughs> 너무 맛있어. 뿌링뿌링 소스야? 이 커리는 레드 커리라고 하는 그런 빨간 색깔 커리 있잖아요. 그런 거 같고 살짝 매운 맛이 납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또 커리 소스 찍어가지고. <gasps> 치즈스틱도 뿌링 소스에. 이 메뉴들은 여러분들도 많이 드셔가지고 맛이 따로 표현할 필요가 없어요. 워낙 한 메뉴들이어가지고. 근데 제가 원래 피부가 제가 원래 피부가 남들보다 하얀 편이긴 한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달걀 귀신 같죠? 오늘의 베스트. 찍고. 어? 어디 갔어? 와, 진짜 뿌링클은 단짠단짠을 좋아해가지고 무제한으로 들어가요. 응. 응. 입 터진다. <laughs> 입 터져. 가루가 많아서 입을 좀 많이 묻어요, 오늘은. 어?
여기에 있는 치즈볼은 여기로 옮겼어요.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 너무 커. 슬슬 배도 부르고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먹기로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먹을게요.